아, 네, 파인메딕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파인메딕스 주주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만한 내용과 이번 영상 보시고 파인메딕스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자, 예비 주주님들 궁금한 점 모아봤습니다. 자, 지금 주가가 지금 언제냐면은 작년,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에 상장 이후에 주가가 쭉 하락하다가 상승 후 하락, 상승 하락, 상승하고 쭉 하락한데 이번에 좀 하락이 아니라 지금 횡보죠. 지금 횡보하면서 지금 윗꼬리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모습 보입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왜 윗꼬리 나왔고 앞으로 주가가 왜 더 오를 수 있는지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파인메딕스 관련된 그 특허 뉴스, 에프디에이 뉴스, 네, 에프디에이 뉴스 한번 보겠고, 그리고 또 수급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수급 한번 보겠고, 그리고 또 차트로 이제 타점 한번 잡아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영상 후반에 타점까지 꼼꼼히 설명드리겠지만, 아, 혹시 시간이 모자라다 하시는 분들, 그래서 내가 시간이 모자라서 분석 영상은 다 못 보겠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위에 있는 번호, 위에 있는 번호가 제 번호인데 여기 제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어, 파인메딕스 타점까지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분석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파인메딕스 이제 앞으로 이 종목 마스터할 수 있도록, 남들에게 파인메딕스 설명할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만큼은 내가 마스터할 수 있다, 이렇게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예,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가가 크게 두 번 상승했죠. 그리고 또, 자, 여기는 이제 내시경, 내시경 중에서 지혈기구. 자, 내시경 하는 그 지혈기구가, 지혈기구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다. 그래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고, 이제 그 이후에 윗꼬리 찍고 다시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오늘은 비슷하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음봉 마감했지만 갭 때문에 이제 플러스 오 퍼센트 상태입니다. 그리고 거래량 수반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왜 올랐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 때문에 난 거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왜 올랐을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뉴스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게 파인메딕스가 클리어팁 이 세대를 이제 미 에프디에이 승인 받았다. 자, 그렇다는 건 뭡니까? 자, 이제, 어, 파인메딕스가 특히 에프디에이 제품이 많습니다. 에프디에이 승인 제품이 이제 열두 개로 늘어났고, 그러면 보시면 이제 지금 미 파트너사와 계약 최종 조율 중이다. 이제 이 조율이 맞춰지면, 특히 최종 조율이라는 건 나 이제 최대 이제 조만간 제품으로 나올 가능성이 없다. 왜? 또 왜가 중요한 거겠죠? 자, 보시면은 지금, 아, 네, 여기 나와 있죠. 여기 보시면은 자, 초음파 내시경, 이게 어디다 쓰는 건지 하면은 이제 초음파 내시경 조직 채취용 기구. 그러니까 이제 초음파로 내시경 조직을 채취해서, 어, 그에 대한 검사를 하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 세대입니다.
이게 일 세대가 이미 일 세대가 언제냐면은 이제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에 이미 나왔고, 그리고 이제 이 세대 이걸 또 개량해서 더 좋게 만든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FDA 승인에서 이제 시판전 허가, 시판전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무엇이냐? 기존에, 기존의 일 세대 제품과 성능은 동등하게 비교해서 조기에 진입, 조기에 시장에 진입에 허용하는 제도다. 자, 새로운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제품을 좀 더 개량해서 더 좋게 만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성능을 비교해서 더 좋다. 그렇다는 건 이제 조기 시장, 조기 시장 진입이 가능하도록 그런 제도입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또, 자, 여기 뭐 이제 초음파 시술에서 가시성과 채취를 크게 개선했다. 분명히 개선된 내용이 있죠. 개선된 내용이 있으니까 이제 조기 시-, 어, 시판전 허가가 그리고 또 나온 것이고, 그리고 또 이제 파인메딕스가 FDA 승인권 제품이 총 열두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보시면 지금, 자, 이제 왜 주가가 이렇게 올랐는지 알겠는데, 자, 지금 파인메딕스가 보니까는, 아, 자, 보시면은, 자, 일단은 저 의료, 의료기기 중에서, 의료기기 중에서 이제 특히 내시경 시술기, 자, 내시경 시술기구가 어, 대부분 이제 우리나라 국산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산화를 선도하고 있다. 지금 내시경 시술, 어, 기구를 국산화 선도하고 있고, 플러스 또 이제 FDA 승인까지 받았다. 그런데 이제 이 파인메딕스 약간 특이합니다. 자, 의료진이, 자, 지금 현직 있는 의료진이 경영을 하고 이제 그리고 또 이제 기초 연구까지, 연구까지 하면서 제품 개발도 이제 또 의료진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경영자가 아니라, 그러니까 의료진이 경영을 하기 때문에 특히 더, 어, 이제 프로페셔널 하겠다, 좀 더 숙련도가 있겠다. 특히 또 이렇게 의료기기 업체는, 그리고 또 특히 자문으로, 어, 이렇게 의료기기 업체는 외-, 대부분 외부 자문을 통해서 이제, 어, 이제 개발을 하고 그 이후에 검수를 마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왜? 현직인 의사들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의료진들에 의해서 이제 요런 자문 비용을 줄일 수 있겠죠. 자문 비용이 줄이면 또 그 돈 어떻습니까? 어, 뭐 이제 제품 개발하는데, 제품 개발하는데 사용하겠죠. 그러니까 고정비를 줄일 수 있다. 남들과 같은 회사와 비교했을 때 파인메딕스가 자, 이렇게 고정비를 더 줄일 수 있는 요인이 있기 때문에, 어, 제품 개발을 좀 더 힘쓸 수 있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다른 회사, 비슷한 의료기기 회사와 경쟁을 했을 때 더 경쟁력이 있다. 그리고 또 일단 의료진이 만든 의료기기 라고 하니까 좀 더 신뢰감이 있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매출액은 약간 증가했는데 영업 손실이 좀 증가했지만, 지금 오히려 이렇게 상장 초기, 상장 초기에는 이제 항상 이제 또 그 자금을 대부분 또 의사들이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 이 의-, 자금을 또 이제 의료기기, 어, 또 해외에다가 또 FDA 승인이 열두 개가 나다 보니까는 그 열두 개 승인 나는 그 자금으로 사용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제 FDA 승인 난 요 제품들이 이제 상품화, 어, 상품화가 되면서 이제 상품화 또는 제품화라고 하죠. 이 제품화가 되면서 이제 수요가 있다면 충분히 수요는 있죠. 왜?
옆으로 또 이 세대도 나오고 fda 승인이라는 게 그, 그 간단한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상품화와 제품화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이제 수요가 늘어지고 그 제품이 판매가 된다면은 이제 그렇게 영업 손실 다 메꿀 수 있을 그 정도를, 그 정도로 지금 저평가된 종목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날은 지금 보시면은, 어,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외국인은 매수했죠. 외국인은 삼만 이천 주, 삼만 이천 주, 개인은 이만 육천 주, 그리고 기관은 오만 오천 주를 매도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지금 기관이 매도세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아, 지금 이렇게 윗, 윗꼬리가 생겼죠. 이렇게 윗꼬리 생긴 다음에 음봉이 생겼죠. 자, 그러면 보십시오. 외국인은 어떤 매매 전략을 취한다 했었죠? 항상 외국인은 바닥 잡기와 그리고 플러스 장기 투자. 외국인들은 이제, 이제 자기들의 이제 그 마음에 맞는, 그리고 또 이제 투자 철학에 맞는 그런 종목들을 발견할 때 매수를 합니다. 그때 주가가 하락할 때 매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 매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하죠. 왜? 염가 매수를 생각하고 물타기 합니다. 염가 매수를 하고 물타기 하면서 이제 또 장기 투자하죠. 장기 투자하면서 이제 주가가 수익이 났을 때부터 이제 계속 장기 투자 이어가면서 이제 거기서 수익이 났을 때 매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 들어왔다는 것은 이제 요 윗꼬리 물량, 여기서 기관이 매도를 치면서 그 물량을 외국인이 받았기 때문에 외국인의 매매 비중이 더 높았죠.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물량을, 외국인이 그 물량을 받아줬기 때문에 이제 생각보다 지지 세력은 강할 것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고, 지금 또 거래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새로운 현금유입이 많다. 그 에프디에이, 에프디에이 승인을 보고 여기와 마찬가지로 이제 외국인이 매수를 하는 그 자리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딱 버틴 요 구간, 지금 보시면 여기 처음에 거래량 터진 부분이죠. 여기랑 비교해 봤을 때, 자, 지금 여기 중간 라인에 대부분 선 긋는데 중간 라인에 어느 정도 딱 맞아 떨어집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요 선, 요 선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딱 버티는 그것을 알 수가 있다. 그렇다는 건 이제 여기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저점은 조금씩 더 올라가겠다. 그리고 또 이렇게 쫙 보면은 약간의 상승 추세선 보이죠? 이런 식으로 또 볼 때 외국인이 매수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제가 파인메딕스 타점 한번 잡아볼 텐데, 그 전에 제가 지금까지 이 분석한 기법 어떤 기법인지 설명드리겠고, 그리고 이 기법 이용해서 예, 수익낸 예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아, 그냥 잠깐 어, 쉬는 시간이라고 쉬는 시간 개념을 생각해 주시면서 그냥 편안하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제가 파인메딕스 차트 이용해서 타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까지 분석 나쁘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자, 우선 제가 사용하는 기법은 자, 고전이론 기반, 자, 고전이론 기반의 매매 기법입니다. 자, 이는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현금 흐름, 그리고 추세, 자, 이런 기본적인 요소들만 이용해서 타점 잡는 기법입니다. 자, 그럼 이 고전이론을 누가 사용했냐? 자, 월스트리트의 위대한 투자자들, 제시 리버모어, 워렌 버핏, 피터 린치 같은 위대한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살아남은 기법이 바로 이 고전이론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고전 이론이 시장에서 살아남은 이유이자 제가 고전 이론 기법 이용하여 수익 낸 차트 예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두산테스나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하락 추세선이자 저항선 보입니다. 제가 처음에 이거 종목 분석한 시점이 칠월 십칠일, 칠월 십칠일입니다. 이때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동반된 어, 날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캔들의 윗꼬리가 있습니다. 자, 이는 주가가 고가까지 크게 상승하니 고점에서 물린 고점 매수자의 본점 매도 혹은 저점에서 매수를 한 저점 매수자의 어, 고점 매도, 그런 단순 차익 실현으로 자, 매물대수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 다음 날부터 거래가, 어, 이렇게 윗꼬리가 나오면 주가가 하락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자, 거래량이 수반된 음봉이 나온다면은 이는 기존의 매수자들의 큰 이탈로 판단했기 때문에 타점 잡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자, 그런 상황 아니죠. 거래량 미미합니다. 자, 그리고 이 칠월 십칠일 양봉, 거래량 수반된 양봉입니다. 자, 이는 자, 여기 하락 추세선 돌파 시도가 있었고, 돌파 시도, 자, 이는 그리고 추세 전환이자, 추세 전환이자, 자, 급등의 시작이다. 이렇게 또 해석 가능합니다. 자, 왜냐하면 이게 거래량이 동반된 양봉 나왔다는 것은 자, 매수자, 특히 매수자가 많다는 뜻이고, 이는 저점을 지지해줄 저점 매수자들의 유입이다, 현금 유입이다라고 해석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수반된 장대 양봉의 경우, 자, 이렇게 시가, 그리고 종가, 그리고 중간가에다 선 그을 수 있는데, 자, 이 선은 이제 지지선으로 쓰이죠. 이제 양봉이니까. 자, 그럼 고점에서, 여기 고점에서 이제 주가가 반락 일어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면 다음 저점 매수자들은 어디서 매수할까? 자, 이것을 생각해 봤더니, 자, 저점 매수자들의 진입 타이밍, 어, 여기, 자, 다음 저점 올라가면서 이제 딱 지지받는 요 구간에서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 이렇게 판단을 해서 진입을 했고, 결과는 자, 이렇게 꽤 성공적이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 매매 기법, 제 매매 기법은 지금 설명하는 종목, 두산테스나 종목 외에도 다른 종목에도 적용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를 시장에서 살아남게 해준 기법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법 같은 경우는 자, 세력 추적, 어, 세력 추적, 그리고 추세 판단, 그리고 저점 잡기, 그리고 뭐 급등주 분석. 자, 이렇게 활용도가 다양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고전 이론으로 찾은 실타점, 어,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실시간 모니터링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은 즉슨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왜 타점 공유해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전에 말씀드린 고전이론 매매 기법으로 자, 시장에서 수익 내며 오랜 기간 생존해 왔습니다. 자, 그 말은 제가 사용하는 기법이 어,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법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자, 그 매매하는 기간, 자, 수익을 내는 기간 동안 외국인, 그리고 기관, 자, 세력, 자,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을 보는 개인 투자자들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자, 분명히 올라가야 할 차트가 내려가게 되고, 분명히 바닥에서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바닥 이전에 주가가 상승하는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 말입니다. 자, 그 상황을 보면서 가장 먼저 든 생각, 최소한 우리 채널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영상 시청해 주시는 자, 구독자님들, 우리 구독자님들만이라도 어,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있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 일 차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타점 공유드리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는 타점의 목표는 외국인 기관, 특히 세력, 어, 이 세력을 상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세력을 이길 수 있는 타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제 타점 받아가는 구독자님들이 많아진다면, 자, 손실 있는 개인 투자들 줄어들 것이고, 어, 세력은 이익도 줄어들 것입니다. 자, 세력이 차트를 조작하는 위험 대비 수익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세력은 사라질 것이고, 자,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목표를 할 수 있다. 자, 이것이 제 목표입니다. 자, 금융시장 정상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의 수익은 금융시장 정상화와 매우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타점 공유드리는 바입니다. 언제까지 하냐? 자, 금융시장 정상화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에게 타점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종목, 지금 분석 중에 이 종목 외에도 제가 따로 분석 끝내고 모니터링 하고 있는 종목이 꽤 많습니다. 자, 그 종목까지 추가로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자, 당신이 이제 무슨 목표를 가지고 우리에게 이 종목 그리고 새로 분석한 종목 타점까지 공유해 주는지 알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이 번호가 제 번호인데, 자, 이 번호로 우리 구독자님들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관찰하고 그리고 새롭게 발굴한 종목까지 최적의 타점, 세력 잡는 타점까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나는 이번 영상이 처음이다 하시는 분들, 나는 그냥 종목 분석 영상 보다가 여기까지 유입됐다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자, 이번 기회에, 어, 채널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자 되어주십시오. 자, 그리고 똑같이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타점 공유해드리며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려되는 점 있으신 분들 있을 겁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당신 타점으로 자, 수익을 낸다면, 자, 뭐 수익이 몇 프로를 달라는 그런 수수료, 수수료 요구하는 거 아니냐, 혹은 뭐 매달 돈 내서 들어가는 뭐 브이아이피방 들어오라고 유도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불건전한 요소는 고려하지 않고 앞으로 평생 고려하지 않을 겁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목표에, 제 목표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다가갈 수 있기 때문에 제 목표 달성하는 때까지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그럼 파인메딕스 타점 한번 잡아볼 텐데, 자, 일단은 여기, 여기 보이시죠? 거래량이 약간 늘어난 부분, 여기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수급이 팔월 이십오일입니다. 팔월 이십오일에 여기는 이제 개인이 매수했네요. 자, 개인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팔월 이십오일 요 날이죠. 개인이 매수를 주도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는 외국인이 주도해서 버틸 수 있지만 여기는 개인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바로 급락하는 모습 보입니다. 이렇게 주가가 버티려면은 개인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외국인과 뭐 외국인과 개인, 뭐 개인과 기관 이런 식으로 큰 주체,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매수를 해야 주가가 버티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만 매수했기 때문에 요 매물대 기존에 여기서 쫙 해서 기존에 물린 외국인과 기관이 요 부분에서 매도를 해서 탈출을 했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주가가 하락할 때 외국, 아, 그 주가가 하락할 때 개인은 이제 어, 그만큼 힘이 약하기 때문에 여기서 매도를 같이 한 것이고, 그래서 주가가 하락하다가 이제 요 구간에서 외국인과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주가는 상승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서 외국인 매수, 여기서 외국인 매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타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갭이 상승 났죠. 갭 상승 났는데, 자, 이 갭 같은 경우가 뭐냐? 갭은 항상 이렇게 보통 갭이라고 하거든요. 이거를 지금 음, 급진갭과 이제 보통 갭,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또 섬, 섬꼴 반점 뭐 그런 식으로 있는데, 섬꼴 반점은 해당이 안 되고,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갭이죠. 돌파갭도 아니고 급진갭도 아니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저희는 이것을 보통 갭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냥 일반적인 보통 갭, 보통 갭인데, 자, 이런 보통 갭 같은 경우는 메꿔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메꿔진다는 것은 이제 여기 부분이 메꿔지고 캔들로 메꿔지고 그 이후에 바닥에 여기 기존에 있던 음봉의 시가 라인에서 멈추고, 어, 그리고 상단 라인은 여기 요 선에서 상단 라인 잡고 이제 주가가 멈출 것이다. 그리고 멈, 멈춘다는 것은 지금 요 갭은 메꿔진다는 것은 주가가 약간 더 하회할 것이다. 그러다 멈추고 주가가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단 라인은 이제 칠천육백 원으로 잡고, 상단 라인은 지금 이제 여기가 칠천팔백오십 원으로 잡았으니까 그 중간 라인이니까 칠천칠백 원 부근에 매수를 하면, 여기 부근에 매수를 하면 앞으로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여기서 개인이 다음날 또 추격 매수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자, 이제 뉴스도 나왔고, 지금 이제 개인 같은 경우는 특히 더 뉴스에 민감하기 때문에, 자, 이 뉴스를 보고 FDA 승인 난 뉴스를 보고 추격 매수하고, 오히려 여기서 기관은 한 번 더 매도를 할 가능성이 있죠. 왜? 개인이 매수가 더 거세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주가 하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회하면서 요 갭 메꿔지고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다음에 들어올 만한 타점, 여 타점일 것 같습니다. 외국인은 지금 여기서 매수를 해놨지만 한 번 더 어차피 매수해야 됩니다. 왜? 지금 여기 저항선 부분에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하회할 가능성 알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하지만 지금 외국인들 그 매매, 매매한 이유가 뭐냐 하면은 이제 앞으로 더 가져갈 주식이기 때문에 미리 매수를 해놓은 겁니다. 왜? 조금 더 비싸더라도 앞으로 좀 물타기 하면 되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장기 투자하기 위해서 미리 매수를 해놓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외국인들로 들어온 자리, 요 자리에서 외국인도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매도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 매도 타점 한번 보면은 지금, 자, 보시면은 지금 두 구간 바로 보이시죠? 어, 여기 하나 보이시고, 여기 하나 보이고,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이렇게 찍어볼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자, 가격으로 따지면 여기는 지금 팔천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대략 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가 되네요. 그리고 여기는 만 원입니다. 왜 여기로 잡았냐면은, 자, 장대 양봉의 중간 라인이죠. 그렇다는 것은 여기서 매수한 사람이 특히 많다는 것이고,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은 이렇게 기존의 주가가 내려갔을 때 물렸습니다. 물렸을 때 이제 자기 가격이 왔을 때 요 구간에서 매도를 하겠죠. 어떻게 본전 매도, 그리고 기존에 여기서 저점 매수 잘 해놓은 사람들 여기서, 어, 소익 순, 순익 챙기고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선 익절하겠죠. 이런 식으로 매도세가 몰리는 구간이 있습니다. 매도세에 몰리는 구간을 찾아서 이렇게 매도 타점 잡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항상 시장이 매도할 때 같이 매도하는 전략 취하면은, 어, 그래도 최소한 절반 이상은 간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거 오십 퍼센트 분할 매도. 자, 여기서 딱 매도를 했는데 갑자기 다음날 주가가 쭉 올라버린다. 이러면 나머지 오십 퍼센트 매도하면 되죠. 주가가 살짝 내려버린다. 그러면 이제 나는 고점에서 오십 퍼센트 매도했어. 그래서 괜찮아. 그래서 여기서 버티고 새로운 저점 매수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주가 상승할 때 매도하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주가가 다음 상승할 때 그 가격 만 원입니다. 왜? 여기서 보시면은 장대 양봉의 중간 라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하회하는 요 구간, 얘가 요 구간, 그래서 여기 그리고 윗꼬리 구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여기서 평단가 희석하더라도 평단가 여기 정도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또 매도세에 몰릴 것이고, 그리고 팔천오백 원 선에서 저희가 매도를 한다면 그 물량 받아주는 매수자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가 매도를 했더라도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분명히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 요 만원 선 오면은 매도할 가능성 높습니다. 여기서는 익절하겠죠. 여기서 익절, 익절, 여기서는 본전 매도 약간의 손절, 이런 식으로 매도세 몰리는 구간 또 찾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도세 몰리는 구간을 찾아서 매도를 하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파인메딕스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그러면 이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면서 파인메딕스 관련해서 좀 도움 받으셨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유익한 점 발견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파인메딕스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제가 파인메딕스만 분석하는 거 아니겠죠? 파인메딕스 외에도 제가 종목 분석하는 거 많습니다. 그 새로운 종목까지 타점 받아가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 제 번호로 구독 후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어, 나쁘지 않았다, 종목 분석 잘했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나는 이런 점이 좀 아쉬웠는데 이런 부분 좀 더 다뤘으면 좋겠는데 다음에 이 점을 좀 보완해 주신다 하는데, 그리고 이런 점이 좋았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여러분들 댓글 써주시는 거 보면서 제가 자체적으로 피드백 시간 갖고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어려우신 분들, 매매 어려우신 분들 제 채널에 어느 정도 힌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종목 분석 영상 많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좀 도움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달성한 영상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거 목표가 달성한 영상에 여러분들에게 몇 프로 수익률 제가 낼 수 있는지, 제가 자신있게 몇 프로 수익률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습니다라는 그런 목표가 달성, 목표가 달성 영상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매매하는데 도움 될 거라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